구속영장 신청을 내내 거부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검찰이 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증거인멸 기회를 제공하고 범인 도피를 도운 것으로 봐야 합니다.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 모든 사태의 원흉입니다. 쓸데없이 시간을 끌며 기소를 늦춰 꼬투리를 제공했고 법에 규정된 권한 행사를 포기하도록 지시하여 범인을 도피시키고 증거 인멸할 시간을 벌어줬습니다. 염치가 있다면 스스로 사퇴하고 사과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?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고 즉시 사퇴하십시오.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결정을 요청드립니다. 십이삼 비상계엄은 대한민국의 헌정질서와 민주주의 파괴 시도였습니다.